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 선생님, 우리 남성들이 좋아하는 여성상을 한번 골랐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성들이 좋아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각자 일지마다 좋아하는 스타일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이번
자, 그런 인연이 있는 스타일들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남성은요, 아, 여성은요. 자, 보세요. 근데 좀 이상하죠. 자, 남성 중에서는, 아, 여성 중에서는, 자, 여기에다가 38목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목극토에서 여기는 50토인 분들이에요. 일지가. 자, 이 사람과 인연이 있는 남자들은, 자, 여기 토성은 굉장히 어떤 남자를 원해요?
귀여운 사람이요?
네. 요것도 잘생긴 남자를 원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그 매너 좋고 약간 반듯해 보이는 남자를 원해요. 그죠? 근데 남성다운 남자를 원하세요?
저는요.
네, 그러니까 다르죠.
저는. 네.
자, 남성다운 남성과 그리고 좀 약간 여성의 취향적, 왜 성격이 아줌마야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시시콜콜하게 여성들의 그런 약간의 그런 감정을 잘 이해하는 그런 남자들이 있죠. 자, 그런 남자를 좋아하는 여자들도 있는데요. 여기 그러면 남성이 모일 때 16수이면은 아줌마 성격이세요, 이분은.
예. 아우, 전 너무 싫습니다.
<laughs>
너무 피곤할 것 같습니다.
조금 이게 감정선이 다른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목성이 오면 그렇게 일일이 시시콜콜 참견하지는 않죠.
않겠죠.
여기 굉장히 점잖은 편이거든요. 자, 그리고요. 다시 이칠화를 한번 놔볼게요. 자, 이 화들은 어때요? 여기도 굉장히 귀엽죠, 이칠화도. 그리고 말도 잘할 수 있고요. 조금 더 재롱도 부릴 수 있고요.
네.
조금 더 유머러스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남성을 원하는 경우. 그런데 진짜 아, 누가 봐도 야, 믿음직스럽고 남자야.
남자야.
야, 그러면 진짜 사구금이 올 때가 가장 좋지요. 저는 이 금이 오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금은 직업들도 조금 더 확실하게 나오고요. 그죠?
네.
그리고 이 남성으로서는 사실 이렇게 적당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사구금의 사람들은 조금 무뚝뚝하거나 권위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에게는 좀 잘해주는데 남들이 볼 때 굉장히 권위적인 사람으로 보인다든지, 약간의 장단점들이 있죠.
예. 음,
그리고 또 여기는 잘생겼다라기보다는 남자답게 생겼다?
네.
혹은 뭐 선이 좀 굵다? 뭐 좀 요렇게 좀 할 수, 근데 물론 음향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요. 자, 근데 그 토인 경우도 있잖아요.
토가 제일로 사람들이 꺼려하는 <laughs> 생김인 것 같아요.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제가 상담을 해보면 토의 성향들을 제일로 꺼려하더라고요.
그죠? 네, 맞아요. 왜냐면 토는 또 이렇게 입장 표명을 잘 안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토성의 가장 큰 약점은요, 이런 거예요. 좋게 얘기하면 욕심이 많아서 다 하고 싶은 마음에 결정장애가 있거나, 나쁘게 얘기하자면 사실 결정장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알면서도 얘기를 안 하거나 자신이 어떤 색깔인지를 말해주지 않는 거죠.
음,
그러면 굉장히 남편이 그렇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답답하죠.
아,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답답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도 정답이 없죠.
그러면 교수님, 이런 성향들이 좀 답답함은 있겠지만, 어느 사람에게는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게 어찌되었든 조금 더 편안함이라든가 안정감이라든가 연애를 좀 더 잘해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네. 물론 그래서 토성인 사람들은 애교 있거나 여성스러운 일육수의 여자들이 토성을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그 점잖음과는 다르지만 인수가 장착돼 있을 때는 굉장히 무난한 남편이라고 생각될 수 있죠.
음,
이걸 줘도 그냥 저걸, 근데 사실 그분이 정말 좋아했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좋아. 괜찮아. 알 수가
그러니까 나중에 딴소리 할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럴 때 한 번씩 깜짝 놀라시겠죠. 그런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요거는요, 생긴 모습은 살집이 있는 게 아니라요. 자, 살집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인상이 어때요?
후더,
곰돌이 푸.
음,
굉장히요, 요 토성을 가진 남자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뚱뚱한 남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요, 이 인상이 동글동글해서 굉장히 좋아 보이는 남자를 좋아하는 거야.
네. 음,
아까 사구금은 어떻다 그랬어요? 선이 굵은 편이죠.
그, 네.
자, 여기에서 선이 굵어지지 않으면요, 깡말랐는데도 강골처럼 보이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금입니다.
음,
그런데 이 이칠화 같은 경우는 전혀 다르죠. 이칠화는요, 어떤 사람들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지금 현재 아이돌. 모든 사람들이 보고 있는 아이돌 남자 가수.
네.
네, 아이돌 남자 가수 중에 아주 키가 크고 체격이 좋은 사람들이 없어요. 대부분 <laughs> 키가 자그마해요. 그러니까 이 이칠화는 사구금과는 전혀 딴판이라는 거예요. 요 목화 라인에서 그런 체격들이 나오죠.
네.
그죠? 이해하셨죠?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게요, 제가 이거를 아주 쉽게 오행만으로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들 이제 뭐 요새는 워낙에 어플들이 많아서 본인 것들을 뽑아보실 수도 있고요. 아마 그런 날이 또 올 거예요. 그래서 좀 나에게 맞는 취향이나 성향, 그리고 상담하시는 분들도 그런 것들을 많이 쓰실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현장에서 많이 써보셨죠?
네. 그리고 손님들이 워낙 목화토금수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셔갖고요.
네네. 아, 네, 맞아요.
나는 목으로 태어났고 화로 태어났고 나는 어떤 사람을 만나야지 좋은가요? 이런 질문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지금 사실 오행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가 유치할 것 같지만 그냥 생긴 모습으로만 말씀드리면 거의 다 잘 맞는 편이랍니다.
네.
그죠?
네.
그래서 그걸로 연애를 구분하시면 돼요. 사실 부담 없이 하는 연애 아니면 경쟁 상태에서 너도 발전하고 나도 발전해야 해 하는 연애는 재관에서 찾기는 사실 어려워요.
어렵죠. 음,
자, 그래서 비견겁재운이 항상 늘 좀 활기차기도 하고요. 사실 비견겁재에 잘못되면 아주 안 좋지만 사실은 동반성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저는 사실 그런 연애를 할 때가 가장 소소하고 좀 재미있지 않을까.
음.
재관은 부담스러운 연애예요. 연애 자체가.
제가는 정말 그냥 결혼 상대로 생각을 하고 만나야겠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그래서 쭉 평화롭게 살고 싶다.
네.
그러면 사실 그 재관의 연애가 성공하면 사실은 더 좋은 남자를 찾는 것은 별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만난 상대들이 얼만큼 발전할 수 있을지에다가 역점을 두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네. 네.